로봇청소기뽐뿌를 찾고 계신가요? 오늘은 아이와 함께하는 가정에 꼭 필요한 Bebeen 백이십 영유아 물티슈 캡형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물티슈는 부드럽고 촉촉한 텍스처로 아이의 피부를 안전하게 닦아줄 수 있어 부모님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제품입니다.
Artlist dot i o.
캡형 디자인으로 언제든지 간편하게 뚜껑을 열고 닫아 사용할 수 있어 위생적이고 편리하죠. 오십 그램의 적당한 크기와 백이십 매의 넉넉한 양으로 외출이나 집안 어디서든 아이의 손과 얼굴, 몸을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피부에 자극이 적은 안전한 성분으로 만들어져 민감한 아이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휴대가 간편한 크기 덕분에 가방 속에 쏙 넣어 다니기 좋아요. 부모님들의 걱정을 덜어주는 믿을 수 있는 선택. Bebeen 백이십 영유아 물티슈로 아이의 건강과 위생을 책임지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